네, 안녕하십니까. 무더위에는 이렇게 시원한 어, 폭포에 가 있으면 좋습니다. 그죠? 자, 이러한 코인을 우리가 찾아야 되겠습니다. 상당히 뜨겁게 어, 올렸는 코인들은 이렇게 하락할 수 있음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자, 그러한 코인을 우리가 찾아보면은 scam coin, 그죠? Scam coin. 자, 이와 같이 작전 세력과의 쩐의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시가총액 삼천팔백구십억으로 시, 되어 있는 초고평가되어 있는 useless 선물 매도 친다고 했죠. 바닥 대비 한 달 만에 얼마가 올랐나요? 육천 퍼센트가 업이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고점에서 선물 매도 친 거 다시 한번 이렇게 떨어질 수 있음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선물 매도 계속 지속적으로 하면서 시원한 여름을 여러분들 수익을 통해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남들이 가지 않는 반대 방향의 포지션을 취하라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현재 세력들이 앞다퉈서 이제 팔 수 있는 그 시점이 다가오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보세요. 초기에 세력들이 이렇게 잡아놨는 것, 지금 현재 대부분 어, 육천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가져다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거래량이 없기 때문에 점점 점점 이제 팔면서 어, 떨어질 수가 있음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useless, 지속적으로 우리는 에, 이 코인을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선물 매도를 동참하자 하는 말씀을 드리고, 이 코인 선물 매도를 통해서 최소한 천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여러분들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